안녕하세요. 최찰떡입니다. 오늘은 서브쿼리 두 번째 시간인데요. Subquery는 매우 중요하고 또 자주 쓰이기 때문에 join과 마찬가지로 총 두 개의 강의로 구성하였습니다. 간단하게 복습하자면 subquery는 하나의 쿼리 안에 포함되어 있는 또 다른 쿼리를 뜻하고요. SELECT문에서는 GROUP BY절을 제외한 모든 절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그 중에서도 FROM절과 WHERE절에서 자주 쓰이기 때문에 6강에서는 FROM절에서 서브쿼리가 어떻게 쓰이는지를 배웠고, 이번 7강에서는 WHERE절에서 subquery가 어떻게 쓰이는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로 subquery를 in과 함께 자주 사용하는데요. in을 사용하게 되면 서브쿼리 결과가 2행 이상일 때도 사용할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합니다. 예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재생목록 코드가 S001인 강의의 중단기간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 건데요. 먼저 중단기간 데이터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단기간 데이터를 확인해 보니 강의 코드, 시작일, 종료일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원하는 칼럼은 모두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강의 중에서도 재생목록 코드가 S001인 강의만 필요하기 때문에 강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어떤 강의들이 재생목록 코드가 S001인지 파악해 주겠습니다. 먼저 강의 데이터를 불러올게요. 그리고 여기서 재생목록 코드가 S001인 것만 불러오겠습니다. Where 재생목록 코드가 S001인 것. 이제 위에 중단기간 데이터에서 11개의 강의 코드에 해당하는 강의 코드가 있는 경우만 데이터를 가져오면 되는데요. 이 결과 중에 강의 코드만 WHERE절에 in list에 넣어주겠습니다. 강의 코드. 다음과 같이 11개의 행이 나오고요. WHERE절에 강의 코드 in 뒤에 subquery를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결과를 실행하면 결과가 잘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subquery에 대해 배웠고요. 이것으로 중급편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